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21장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곳을 떠나 진을 치고 또 그곳을 떠나 진을 치고 다시 거기를 떠나 진을 칩니다. 개역 개정에서 그곳을 떠나라고 옮겨놓은 이 표현이 개역 한글에서는 진행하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하고 또 행진하는 과정을 담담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200만, 300만 명의 사람들이 거쳐갔던 그 한 곳 한 곳에서 또 얼마나 다양한 사건들은 있었겠습니까마는 그 모든 구체적인 사건들에 집중하지 않고 계속 진행된 이동의 경로들을 건조하게 나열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마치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한 지붕 아래에서 매일매일 다르게 벌어지는 사건을 중심으로 구체적인 스토리를 풀어가는 것이 보통이지만, 그러다가 어느 한 지점에 이르러서는 긴 시간의 흐름을 다루되 그 구체적인 사건들에 집중하기보다는 전체 세월의 흐름을 짧은 시간에 쭉 훑어서 보여주는 것과 같은 표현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통상 배경음악이 깔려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 음악의 흐름에 감정을 맡기고 빨리 스쳐 지나가는 장면 장면들을 보면서 시간의 흐름을 이해하고 있다가 보면 어느덧 주인공의 어린 시절의 작은 발이 성인 때의 큰 발로 바뀌든가 하면서 음악은 끝나고 장면은 이어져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마치 그런 영화의 한 장면처럼 쭉 따라가 봅니다. 이때 시간의 흐름은 지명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오봇, 이에아바림, 세렛 골짜기, 아르논강 건너편, 브엘, 맛다나, 나할리엘, 바못, 모압의 비스가산 꼭대기. 지명을 따라 한 장면 한 장면이 바뀌어가는 영상을 보고 있자 하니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무엇인가가 제 눈에는 또렷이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입니다. 아마 성경을 잘 이해하는 어떤 영화 감독이 이 장면을 영상으로 꾸몄다면 반드시 불기둥, 구름기둥의 존재를 표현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느 한 곳을 떠나 일정 기간 동안 진행하다가 다시 어느 한 곳에 진을 치는 과정을 결정하고 안내한 것은 하나님이었으며 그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사용했던 사인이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었기 때문입니다.
걷기 힘들어하는 어린아이들을 안고 업고 늙고 병든 노모를 달구지에 싣고 지친 걸음으로 한 사람의 뒷걸음을 따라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진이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힘들고 고단한 걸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진은 정확한 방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보다 3일 길 앞서 행하시며 그들의 장막 칠 곳을 이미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이 낮에는 구름기둥의 형태로 또 밤에는 불기둥의 형태로 그들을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곧 해가 떨어지기 직전인 황혼역에 긴 노을을 등에 지고 여전히 걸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긴 행진을 상상하면서 저는 그 행진을 하고 있는 사람 가운데서 저와 저의 가족들의 얼굴을 만나게 됩니다. 캐나다 에드몬톤, 미국 캘리포니아의 파사데나, 로렌하이츠, 플러턴, 그리고 뉴욕 뉴저지를 거쳐 버지니아에 이르기까지 지난 15년 동안의 삶을 지명으로만 나열해 보아도 흥미롭습니다. 지난주에 시민권 신청을 위해 잠깐 변호사를 만나 상담을 받았습니다. 지난 5년 동안의 거주지를 다 기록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 우리 네 식구는 동시에 서로를 보면서 웃었습니다. 그 5년 동안에 우리는 미국 4개의 주를 거쳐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약속이나 한 듯이 서로에게 보낸 그 웃음 속에서 쓴맛보다는 단맛이 더 많이 느껴졌다는 사실입니다. 한 지역에서 또 다른 지역으로 옮길 때마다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알지도 못했던 곳이고 그러기에 내가 계획할 수는 더더욱 없었던 그곳으로 옮겨올 수 있도록 길을 인도하신 분은 분명 하나님이었음을 절대로 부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가장 긴 시간 동안 살았던 캘리포니아에서 하나님은 가장 오랫동안 우리 가족을 연단하셨습니다. 파사데나의 신학교 기숙사에서 살아가던 시간 동안 하나님은 남편의 학문을 통해 목회자의 훈련을 시키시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온 식구들이 좌충우돌하는 삶의 연단을 통해 하나님의 사역을 섬기기에 조금 더 합당한 그릇으로 조금씩 조금씩 키워오셨습니다. 그때 장난감과도 같은 미니 드럼 세트를 땀을 뻘뻘 흘려가며 치던 5살 아들은 지금 아빠보다 몸무게가 더 나가는 17살 청년이 다 되어 드럼으로 또 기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때 ABC를 배우기 위해 장난감 피아노 건반을 누르고 있던 4살 딸은 이제 엄마보다 키가 더 큰 15살 고등학생이 되어 피아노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가르치시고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셨기에 지금 온 식구가 한 팀이 되어 한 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게 되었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긴 여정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담담하게 기록하고 있던 저자가 모압과 아모리 사이의 경계가 되는 아르논 강에 이르렀다는 기사에서는 감정이 다소 북받쳤던지 노래의 가사를 인용해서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14, 15절의 내용은 여호와의 전쟁기라는 고대의 어느 시가집에 실려있는 노래 가사 또는 19절이라고 이해됩니다. 지금 내가 읽으면 이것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사건이기에 시까지 써대고 그 시에 가락을 붙여 노래까지 만들어 불렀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호와께서 친히 용사가 되어 싸워주시지 않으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곳 아르논 골짜기까지 도달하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물의 양이 많을 때는 아르논 강이 되고 물의 양이 적을 때는 아르논 골짜기로 불리던 이곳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의 경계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곳에서 아모리 족속과의 싸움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그 전쟁에서 아모리 족속의 유명한 두 왕인 시혼과 옥을 물리치고 그들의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허락받지 못하는 모세가 요단강 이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부가 거주할 수 있는 영토를 정복했던 너무나 중요한 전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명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싸워 이겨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곧 안겨주실 승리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경계까지 와 있다는 사실은 여호와의 전쟁기에 기록해둘 만큼 너무나 중요한 역사적인 사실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의 죗값으로 내려진 40년 광야 생활이라는 형벌이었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이 죗값으로 감당해야만 했던 40년 광야 생활까지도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또한 함께 싸우셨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40년 광야 생활은 광야 전쟁기였고 이곳은 곧 여호와의 전쟁기였습니다. 이 사실이 제게도 너무나 큰 위로가 됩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뉴욕, 뉴저지로 다시 그곳에서 버지니아로 넘어오던 제 삶의 여정 여정이 전쟁의 역사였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내가 그 전쟁의 심각성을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내 삶의 모든 여정은 영적 전쟁의 역사인 것입니다. 삶에서 또 사역에서 부딪히게 되는 문제들마다 혈과 육에 대항하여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여 싸우는 것임을 늘 깨닫고 깨어 전쟁을 수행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전쟁의 대장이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알고 그분의 명령을 듣고 그 명령을 수행하는 충성된 군인이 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전쟁들이 여호와의 전쟁기에 기록되는 승전의 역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에 이 인근 지역에서는 총기 사고가 있었습니다. 텔레비전 뉴스에서나 접하던 먼 곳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아시는 어느 분의 20대 아들이 피해자가 된 사건이어서 더 충격적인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 직접 들은 총소리는 아니지만 자꾸만 제 귀에도 들리는 것만 같은 그 총소리는 이 시대, 이 지역을 향한 하나님의 나팔소리같이 느껴져 정신이 번쩍 들게 만듭니다. 특히나 젊은이들을 겨냥하는 원수의 거센 공격을 느끼며 이 지역의 교회들이 어미 세대로 함께 깨어 일어나 강력한 중보기도로 싸워야 함을 느낍니다. 어쩌면 이미 이 싸움은 여호와의 전쟁기에 기록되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전쟁을 지휘하고 계시는 사건일 수도 있음을 깨닫고 저도 그 전쟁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이 지역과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 간절해지는 요즘입니다. 지난 주일 오후 성경 공부까지 다 마친 후에 남아있던 청년들과 티타임을 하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파네라 브레드라는 빵집에서 한국인 청년 한 명과 미국인 청년 한 명을 데리고 함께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결국 대화는 어느 한 문제에 대한 상담처럼 좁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영어로 말하다가 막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국인 2세 청년이 미국 청년에게 통역해 주기도 하며 2시간을 훌쩍 넘기고 거의 3시간이 가까운 시간 동안 좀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결론은 이 모든 문제가 결국 영적 싸움이며 이 싸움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 있으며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싸워야 하는 우리가 붙들어야 할 최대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였습니다. 문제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칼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하는 점인데 매일매일 주어진 성경 본문을 읽으며 그 안에서 마음에 와닿게 하는 한 구절을 찾아 밑줄을 치고 그 말씀을 하루 종일 기억하고 묵상하다가 어느 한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 말씀을 소리내어 선포하고 문제를 향해 그 말씀으로 명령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각자 한 주를 살아보는 것이 이번 주의 숙제이고 다음 주에 만나면 각자가 수행했던 전쟁을 나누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믿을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보자고 권면하고 목사님의 기도로 모임을 마무리했습니다. 대화를 끝내고 일어나면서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여성분에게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며 인사를 건네었더니 그분이 활짝 웃으면서 Yes, I know 라며 자신도 이미 알고 있다는 말로 화답하십니다. 그러더니 말을 끊지 않고 신나는 듯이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 자신은 파라과이 선교사이며 지금 잠시 안식하고 있는 중인데 이번 10월이 되면 다시 파라과이로 들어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선교지에서 함께 사역하는 한국인 선교사들이 많은데 자신은 오늘 우리 옆 테이블에 앉아서 듣게 된 한국말과 영어로 함께 대화하는 이 장면이 너무나 익숙하다는 것입니다. 선교지에서 여러 나라 선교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자신들은 4-5개의 언어로 통역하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앉아있는 테이블 앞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대화를 하고 있고 자신의 테이블 뒤에서는 자신의 남편이 또 다른 사람과 앉아서 하나님에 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며 자신은 오늘 이곳에 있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당신들은 지금 이곳에 선교사로 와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한인들이 많은 캘리포니아에서 오래 살고 뉴욕 뉴저지에서 살 때까지만 해도 나의 부르심은 한인 성인들을 상대하는 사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름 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이곳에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영혼들 중에 다양한 배경을 가진 미국인들을 만나면서 나의 사역의 한계를 넓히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특히 20, 30대 미국 청년들을 조금씩 더 가까이에서 알아가면서 저와 우리 교회 한국인 여자 성도님들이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영적인 어머니가 되어주어야 하는구나 하는 사명감을 느끼게 됩니다. 한국인에게 허락하신 그 악착 같은 열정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긍휼이 이들의 영혼육을 덮으시고 회복하시도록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어쩌면 한국이 미국에 대해 진 사랑의 빚을 갚아가는 한 방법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구한 말에 알지도 못하는 나라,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로 하나님의 구름기둥 하나만 보고 따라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어갔던 미국 선교사님들의 핏값으로 전해진 그 복음을 받아 예수님을 믿는 기적을 경험한 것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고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6.25 전쟁 때 역시 알지도 못하는 나라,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고귀한 피를 흘려준 미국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있었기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낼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은 미 육해공군 기지가 다 있는 지역이라 특히 한국전쟁이나 한국 부대에서 복무했다는 미국인들을 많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 중에서 자신의 아버지나 삼촌이 한국전쟁에서 전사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여럿 있었습니다. 그들 앞에서 전심으로 우리나라를 위해 섬겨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나라의 사람을 이곳 미국으로 보내셔서 이 땅에 방황하고 있는 젊은이들을 위해 오늘 또 우물물아 솟아나라고 중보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오늘 내가 육적인 눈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여호와의 전쟁 한가운데에 군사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이곳에서 함께 싸우는 전우들을 위해 또 쓰러져 있는 영혼들을 위해 영적인 우물물이 솟아나서 생명수의 능력으로 살아나 함께 하나님의 군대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